안녕하세요. 고양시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 센터장 하종현입니다. 저희 센터는요, 고양시의 중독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경기도, 고양시, 그리고 한국중독연구재단, 천주교 서울대교구가 합심하여 탄생시킨 재단센터입니다. 저희 센터는 중독 문제를 예방하고 싶은데 그 방법을 잘 모르겠다, 혹은 나, 혹은 내 가족이 중독 문제를 겪고 있는데 어디서 어떻게 해결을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면 다가가서 도움을 주고 함께 해드리는 그런 센터입니다. 저희는 이 중독 문제에 대해서 어떠한 편견도 없고 또 그 편견을 함께 극복하고 제대로 된 치료와 예방 재활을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저를 포함해서 저희 직원들 너무 열의에 차 있고 또 고양 시민들을 향한 진심, 함께하고 싶은 공감이 넘치는 사람들입니다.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십시오. 언제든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